한번 겉옷을 먼저 벗고, 그래서 여러분 진짜 삼 초만 보여드릴 거예요. 삼 초. 알겠죠? 옷이 너무 거추장스러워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! bodysuit가 있습니다. <laughs> 보셨나요? 아니, 잠입할 때 좀 이제 아닌, 이제 옷이 걸리면 안 되니까. <laughs> 근데 여러분, 아까 bodysuit 잠깐 열었을 때 혹시 점 보셨나요? 점이랑 bodysuit 빵꾸 뚫린 모양 보셨나요? 하트랑 점입니다. 진짜 진짜 짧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삼, 이, 일, 끝! <laughs> 어때요? 저 진짜 멋있지 않나요? 너무 예쁘, 어, 잘 나, 너무 잘, 예쁘게 태어나지 않았나요? <laughs>